아니 어떻게 물고기가 그 타이밍에, 아니 야, 이럴 수가! 더 이상은 못 참아. 야, 진짜 위로 뛰고 싶다. 위로 한번 가보고 싶다 진짜로. 왜 그래? 아, 설마. 야, 이게 뚫려있네. Good! 아, 왜? 아우, 네. 알랄랄랄라. 아유. 아, 저놈 루가는 빠르다. 좋아. 안돼. 좋아. 안돼. 여긴 어떻게 빨리 가는 거냐 도대체? 아유! 아이. 제발. 그렇지. 후. 나 빅랜더야. 날씨가 유난히 춥잖아 오늘이. 개망 개망 개망. 스프링 모르고 날려버림.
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너무 말돼. 아니요! 아니요! <laughs> 와와! 아, 아니요! 미친. 절대 온오프를 밟지 마라. 절대 온오프를 밟지 마라! Good. 들어가는 걸까? 들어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그렇지. 개망, 개망! 맞으면 안 됐는데. 좋아요. 일단 나쁘진 않고. 야, 설마! 야, 안 줘? 안 줄 거, 안 줘! 이걸 안 줘! 줘야지! 더, 미친! 보너스였구나! 너 거기 그러고 있으면은 뭐 아무것도 못 하잖아, 우리. 씨, 잠깐만요. 이상하다, 뭐가 이상하다. 맵이 이상하다! 도대체가 알 수가 없다, 맵이. 여기네요. 아, 맵이, 야, 진짜 화살표 좀 해줘라, 인간적으로. 참! 아, 나 정말. 야, 이거는 뭐 그냥 그 정도 집중력 한번 해볼게.
근데 솔직히 말해서 있잖아. 솔직히 말해서 방금 망치살인마 공격이 좀 에바 아니었어요, 님들아? 방금 망치살인마 공격이 저렇게 빨리 공격을 어떻게 해? 스크롤에 없었는데? 어떻게 저렇게 빨리 공격했어, 망치살인마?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여? 님들아? 보스 있나 보다. 분홍이가 요렇게 오래 걸린다는 거는 보스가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? 아씨. 야, 어째 한 명이 나가니까 렉이 더 걸리냐? 뭐 소리가 안 들려? 아, 헤드윅이야? 이거 막타 아닌가? 아니야, 막타 아닙니다. 막타 아니고 지금 여기 있는 게 좋겠다. 좋아요! 좋아요! Good! 이거지! 이거야! 좋아, 좋아. 그래서 좀 이악 물고 편집을 평소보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, 루이지 초록도관. 에이! 두 대 맞아야 돼. 야, 이거 먹는 거 맞지? 왜 그러지? 나 왜 그러지? 아! 망했다. 제발. 아! 제발 오버하지 마. 쟤랑 나랑 비슷한데? 오케이! 뭐야! 이겨버렸어! 와, 운 봐라!
Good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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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고! 점프했다고! 나 누구야? 나 파랑이야. 하... 포기하지 마세요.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말입니다. 포기는 배추를 셀 때 쓰는 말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보세요. 이 친구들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겠습니까? 배추 셀 때 쓰는 말이니까 이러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잠깐만, 잠깐만. 야야야. 잠깐만, 너 나한테 아이템 던지면 가만 안 둔다. 좋아요. 어? 아. 아! 아! 씨. 레드코인 모아오는 맵이네! 어휴, 정말. 넌 뭐니? 아, 맞다! 너 몬스터 던지는 애였지? 조심해! 오, 마리오 운 좋아! 마리오 운 좋아! <laughs> 야, 그럼 내가 그걸 안 잡지 않을까? 나 누구야? 아, 나 파랑이구나! 아, 내가 파랑이었구나! 이게 게임이지? 얘들아, 너네 잡을 마음이 없는 거야? 혹시?
그렇지. 너무 즐거웠다, 친구야. 너무 즐거웠어. 정말. 아우, 쟤 왜 네 번 뛰어. 야, 진짜 너네와의 승부가 잊지 못할 추억이었다. 안녕. 좋아. 와? 야, 저 앞자리가 좋다. 저 앞자리가 좋다. 저예요. 저예요, 님들아. 뭐냐, 이건 또? 이러면 안 되잖아. 야, 잠깐만! 야, 이러면은 저 마리오가 뚜껑 가지잖아! 개망했네? 아니, 이게 왜 내가 왜! 이게 왜! 아니, 내가 왜!